여러분은 기도의 힘과 능력을 누군가에게 들어서 어떤 책에서 본 것이 아니고 내가 직접 경험해 봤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직접 체험해 봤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기도의 간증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 사명을 여러분 지탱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하면 기도로 통해서 나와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기도예요. 기도 없이 신앙생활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무슨 일을 선택할 때, 어떠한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기도보다 앞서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도 없이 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상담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사인 받는 거예요. 여러분 불가능한 것 같지만 가능케 하고, 없는 것 같지만 있게 하고, 나는 힘이 없지만 힘 있게 만들고, 나는 백이 없지만 백이 있게 만들고, 나는 도와줄 사람이 아무것도 없지만 동서남북에서 우리가 부어지는 역사를 볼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 이 하나님의 섭리가 좀 어렵잖아요. 이걸 쉬운 용어로 여러분에게 도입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공급하심, 하나님 지켜주심, 하나님이 채우심. 사람이 없어요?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돈이 없어요? 돈을 주십니다. 지혜가 부족해요? 지혜를 주십니다. 길이 없어요? 길을 내십니다. 내 주변에 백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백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반드시 기도의 자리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에스더와 같은 스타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별과 같이 빛나게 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갈 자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당신의 뜻을 이루어줄 자를 찾고 있는데, 오늘 이 2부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어보지 않으시렵니까? 그런 기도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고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가 지금이요, 기도의 타이밍이 지금인 줄 믿습니다. 기도의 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주인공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